오늘의 한국 사회 어떻게 보이십니까? 잘 돌아갈 것 같습니까? 뭐 미래가 좀 밝게 보입니까? 아니, 너무 해도 너무너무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한국의 오늘의 정치사회 그 밑바탕에 베이직을 이루고 있는 정신구도, 이거를 한 문장으로 줄이면 욕망의 노예들의 광란의 광장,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 않겠나, 그런 아주 처참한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뭐 광란의 광장, 무엇을 위하여? 욕망을 위하여 투쟁을 막 일삼는 짓을 막 죽기 살기로 하는데 말이야. 이제는 아주 뭐 칼질을 하고 난리로군 그래요. 응? 그러고선 입을 놀리는데 무슨 어떤 생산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어떤 이런 꿈을 담은 건 하나도 없고 그냥 총질, 칼질, 막 욕질만 하는 거야. 이게 한국의 소위 정치 지도자, 그리고 그 정치 지도자들의 정신적인 베이직을 공급해야 될 그런 정신적 지도자, 이 모두가 다 이 욕망의 노예들의 광란의 광장에서 미친 춤을, 광란의 춤을 추고 있는 게 오늘의 현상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네요. 그럴 때 이걸 뭘 잘해보겠다고? 쟤보단 내가 잘할 거라고? 잘해본들 미친 사람들끼리 치는 광란의 춤에서 뭐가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이라는 건 뭐냐? 그럼 대청소하는 거죠 뭐. 무슨 뾰족한 수가 있겠어요? 대청소를 해서 싹쓸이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대청소를 하여 싹쓸이를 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자연재해를 통하여 싹쓸이를 하는 거 있고, 뭐 질병을 통하여 싹쓸이를 하는 거 있고, 전쟁을 통하여 싹쓸이를 하는 거 있고, 뭐 그런 엄청난 세계적인 태풍, 폭풍 같은 게 불어서 이렇게 싹쓸이를 하죠. 예, 예수님이 오셔서도 그때 형편이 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주 신비를 추구하고 정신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론적인 것을 추구하는 종교마저도 막 뭐 이건 뭐 짐승판이 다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성전 말로는 거룩한 성전인데 성전 마당에서 하는 짓은 뭐냐? 그러면 돈벌이 해먹는 거야.
그래가지고 제사장하고 말이지 장사꾼하고 야합을 해가지고 얼마씩 주고 딴 놈은 못 들어오게 하고 몇 놈만 들어오게 해서 거기를 차지하고, 응? 성전에다가 하나님께 바치는 헌금은 말이야, 그건 세상에서 쓰는 돈 바치면 안 돼. 그래가지고 성전에서 쓰는 돈을 이제 바꿔주는 거지. 예. 그렇게 하고서 뭘 또 따먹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이익 남는 거. 쟨 못 보던 애가 왔네. 그러면 그런 걸 내쫓고 거기 허던 놈만 이렇게 지들끼리 야합을 해서 이러는 아주 더러운 그냥 구석이 성전이라고 그러는 데가 돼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성전 마당이 그냥 이게 뭐 엉망이야. 그러니까 그걸 보고 가만히 계실 예수님이 아니신 것이죠. 그래서 청소를 하십니다. 그냥 뭐 돈 바꾸는 상을 걷어차고 말이야. 응? 거룩한 성전을 무슨 뭐야 장사터를 만들었어 이놈들아. 뭐 거기 조용히 짧게 그렇게 나왔습니다만 분노에 지글지글 끓어서 이거는 아주 순수하게 바탕부터 새롭게 청소를 깨끗이 하고 새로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. 그러는 그 액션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건데 조용히 여러분 나가주세요. <laughs> 나는 거룩한 사람이어서 성질 못 내, 욕도 못해. 그렇게 써요? 아니에요. 역사 속에 보면 거룩한 분노라는 게 있어요. 예? 거룩한 분노. 뭐야 이게? 뭐 이방 여자들 뭐 왔다고 데리고 어디 가서 무슨 이상한 짓 하고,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의 지도자가 할 일이야? 그래가지고 그걸 가서 이렇게 칼 뽑아가지고 찔러 죽인 사람도 있어요. 그랬다고 너 사람을 죽여? 말이 돼? 살인했지? 그러고 걔를 심판했나? 아니에요. 하나님이 그러셨어요. 아, 너 참 내 속을 오늘 시원하게 했다. 너 누구지? 아, 너 대를 이어서 제사장 해라. 응? 내 앞에 와서 얼쩡거리는 사람, 그게 제사장이야. 아, 백성 다 채놓고 제가 대표로 왔어요. 그러는 게 그 중간자 역할을 하는 게 제사장 아니냐. 그런데 저렇게 더러운 놈들이 내 얼굴을 쳐다보며 제사장 노릇을 해. 안 돼! 싹쓸이를 해버리고 새롭게 해야지. 그래서 네가 내 속을 오늘 시원케 하였도다. 그래서 사람을 죽인 살인을 한 그런 살인범, 그것도 한둘을 죽인 게 아닌데 말이야. 근데 그를 내 속을 시원케 했다고 하나님이 그러신단 말이에요. 그게 성경에 올라오는 얘기야. 그래서 신학자들이 생각하니까 이거 뭐야? 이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? 그러니까 거룩한 분노 그랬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지금은 거룩한 분노도 없어, 한국 사회에. 북한은 어떻습니까? 이건 뭐 아주 싸움도 안 해, 경쟁도 안 해. 응? 러시아는 어떻습니까? 중공은 어떻습니까? 아이고, 민주사회라고 그러는 미국은 어떻습니까? 일본은 어떻습니까? 세계사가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청소 작업이 일어난다.
이렇게 예언 아닌 예언을 할 수가 있겠구나. 지금 이 사회를 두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러면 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자극제가 되어 인생도 그리고 역사도 발전을 하게 만듭니다. 자극과 반응, 도전과 응전 이론이라는 거죠. 우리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그 욕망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. 그럼 그냥 쳐다보고 욕망을 다 비워라, 욕망을. 아주 그러면 편안하다. 그게 불교 아닙니까? 그러니까 불교 사이가 무슨 발전을 하느냐고요. 자극 반응이 아니에요. 뭐 그냥 새도 말이죠. 뭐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쫓아오는 놈도 있고 그래야 막 뛰어가다가 이렇게 뛰어가지고 붙들려 죽게 생겼네. 그러면 날개를 치고 하늘로 올라가고, 그러다가 날개를 치고 올라가는 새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. 도전이. 그러면 날개를 못 쳐. 뛰지도 못해. 그러다가 다 잡아먹혀서 멸종이 된 게 도도새 스토리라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적당해야 돼요. 그리고 그것을 그 성격적으로 이따위 욕망이 노예가 돼가지고 말이지. 예? 그렇게 해서 그냥 온통 그냥 세상을 말이야. 욕망의 노예들이, 예? 광란의 광장을 만들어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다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청소부터 해야 된다. 그냥 청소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 이게 한두 군데 치워서 되는 게 아니고 싹쓸이를 해야 돼요. 응? 청소차를 몰고 앵앵앵 그러면서 싹쓸이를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런 시대를 우리가 정신사적으로 맞이했구나. 이렇게 생각 안 듭니까? 응? 그런 거에 대해서 이건 아니야. 이렇게 되면 안 돼. 그렇게 그 말을 해주고 소리를 치고 핏대를 올리고 침을 튀기며 이러지 마. 이러면 다음 순서가 찾아오는 게 뭔지 알아? 이렇게 말해줘야 될 것이 시대의 과거를 해석하고 현실을 똑바로 진단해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내다 보여주고 그렇고 그것을 외치고 그러는 것이 예언자, 그걸 나비라 그러는데 이 나비가 없는 거요. 우리 사회에 지금. 들어본 적 있어요? 그런 소리? 이 시대를 극복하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그 짓을 못하면 큰일 난다. 정신 차리라. 그 소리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건 뭐 오늘 얘기만이 아닙니다. 인류사에 계속 그래요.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자라서 죽음을 낳는다. 멸망을 낳는다. 패망을 낳는다. 싹쓸이 되는 거야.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오늘 지금 욕망의 노예들의 이 광란의 춤을 추는 이거 그 똑같은 얘기예요. 야고보 얘기로 하고 있어요. 욕심, 그 욕심에 욕망의 광란의 춤을 추는 오늘 그냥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 죄를 낳고 죄판이 되는 거예요. 다 하는 게 이놈 저놈 뭐 어떻게 해서 그냥 지 앞자락 챙기려고 지 국회의원 이번에도 또 떨어질까 봐 추천받으려고. 아이고 뭐는 뭐 장관을 누가 하는 거요. 쟤들이 그냥 계속 해먹어. 그런 거에서 그 욕망의 노예가 되어 난리를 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속을 들여다보면 그 속에 나라의 장래나 민족의 장래나 그런 걸 꿈꾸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목숨을 걸어볼 그런 결단을 하는 그런 사람, 순교적 영성, 순국적 열정이 속에 담겨져 있는 사람 있냐 이 말이야. 내가 보기에는 한 명도 안 보이는데. 이렇게 되면 쓰레기 청소를 하게 됩니다. 아, 그걸 예수께서 하시는 걸 게헨나 청소라 그럽니다. 예루살렘 성전 바깥에 나가면요, 성 바깥에 남쪽으로 좀 가면 거기에 게헨나라 그러는 골짜기가 있어요. 쓰레기 소각장이야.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다 모아다가 거기다가 다 쏟아부어. 그러면 불태우는 거예요. 그 게헨나 까미로다. 이 시대의 사람이 게헨나 까미로다. 뭐 잘났다고 대통령 후보니 뭐니 난리를 지도자 자기가 해야 되는 것처럼 난리를 치는데, 예수께서 오시면 제가 말하는 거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면 이 게헨나감이로다, 쓰레기장감이다. 다 쓸어다가 게헨나에 쏟아부어라. 불태워버리게 그러실 것 같은데 난 그런 소리가 새벽마다 들리던데. 쓰레기장 소각장거리 됩니다. 두고 보세요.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은 그렇게 온통 쓰레기 더미로 쌓아갔는데 그 속에서 욕망의 노예들이 광란에 욕망의 광란에 춤을 추는 걸 그냥 보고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이러고 질질 울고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. 그럴 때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나옵니다. 확 쓸어버리고 새로 판을 까는 겁니다. 자연재해로 소돔 고모라, 그게 다 그런 겁니다. 노아홍수 다 그게 그런 겁니다. 지금 뭐 난리가 나고 살살 그러는데 난 그런 게 보이는데, 예? 어떻게 뭐 전쟁이 세계전이 터져가지고 난리 나는 건 아닌가? 뭐, 아이고 북한 놈들이 또 미쳐가지고 또 난리를 쳐서 어떻게 하는 건 아닌가? 별 생각이 다 든다 말입니다. 정신 안 차리면 안 됩니다. 쓰레기 청소부터 합시다. 쓰레기 청소. 우선 당신들 마음속에 있는 정신 구도부터 바꿔. 욕망의 노예로 싸우지 마. 오늘 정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자기 머리통 속 가슴 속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부터 해주기를 바랍니다. 안 하면 너 죽고 나 죽고 우리 모두가 다 죽어. 그렇게 되는 시점에 우리가 서 있다. 그렇게 본다. 그런 말씀이 옳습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며 정말 새 세계를 열어나가는 거룩한 분노의 백성들이 됩시다. 누구 말 믿고 가만히 있지 말고 걔들 하는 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갑시다. 고맙습니다.